첫 홀이잖아요. 저는 이제 세게 치는 그런 느낌보다는 항상 첫 홀에선 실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 헤드의 가운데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
음.
그래서 그럴 때 필요한 부분들은 사람마다 다르니까 좀 상대적일 수는 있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을 할 때 좀 덜 흔들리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야 좀 더 가운데 잘 맞으니까.
음.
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.
음. 백삼십팔 정도 나오거든요. 지금 상황에서는 더 짧은 게 나은 거예요? 아니면 긴 게 나은 거예요?
어, 이런 건 있어요. 바람이 앞바람이 불잖아요, 지금.
네네.
그럼 공이 많이 안 굴러가요, 그린에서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핀으로 보고 바로 쳐도 넘어갈 걱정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.
음.
그냥 제 생각이에요.
아.
이런 것들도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, 많은 분들이.
음.
짧아서 제가 드라이버 치면 거의 엣지까지 갈 텐데 그렇게 쳐도 어차피 온은 안 돼요. 그러면 한 팔십에서 백 미터를 남기려는 의도도 괜찮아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,
아. 이제 그린 앞인데, 근데 이거를 퍼터로 해야 될지 아니면 어프로치로 좀.
선수들은 여기서 어프로치를 더 많이 하죠. 왜냐면 퍼터는 변수가 많으니까요.
음.
앞에 엣지가 에이프런에서 잘 안 굴러갈 수도 있고.
음. 음.
전 어프로치가 맞다고 봐요.
근데 이런 것도 진짜 똑같이 많이 나오거든요.
근데 이런 이제 실수가 컨택은 잘 나왔는데
이렇게 많이 굴러가고. 네. 네.
거리감이 안 맞은 거잖아요.
네.
그럼 내가 어디에 떨어뜨릴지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하는 게 맞아요. 그 다음 굴러갈 때 얼마나 굴러갈까 이런 생각이 되는 건데 그냥 친 느낌.
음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게 딱 고민되는 것 같아요. 이백삼십 미터가 나오면 사실 우드 치면 제가 오 번 우드로 한 이백십 정도 보는데 이십 미터가 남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렇게 쳐야 되는지 아니면은 저 부근 어딘가를 잘라가서 갈 생각을 해야 되는지.
이건 제 생각이에요. 틀릴 수도 있겠죠. 저도 지금 내리막이 좀 있죠.
네. 네.
그리고 앞바람 해봤자 솔직히 많이 없으니까 이거는 가봐야 돼요.
음.
이거는 잘 맞으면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. 이럴 땐 가야죠.
음.
안 그러면 언제 버디하고 언제 이글 치고 언제 뭐 해요.
아, 그리고 또,
이럴 땐 가는 거예요.
아, 그리고 또 주-, 중간에 또 해저드도 없고 막 하니까, 아,
네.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십 미터 정도 길었다. 그럼 우드 치면 안 돼요.
아,
근데 지금은 저는 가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충분히.
어.
이럴 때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이럴 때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
힘이 들어가네요. 이 <laughs> 생각을 하고 나서도.
가운데 안 맞았죠.
네. 그럼 차라리 이럴 때는 그냥 러프까지 감안하면 그때는 그냥 잘라가는 게 더 낫고.
그쵸? 근데 지금처럼 내가 어, 진짜 잘 맞으면 올라갈 수 있는데 이런 상황이면 가는 게 맞다고 봐요.
음. 그래서 지금 같으면 또 앞핀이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좀 중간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앞을 보고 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넘겨서 치려고.
그러니까 앞핀이 솔직히 공략하기가 제일 어려워요. 다들 쉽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그건 가까워졌기 때문에 상대적인 느낌이라 쉬운데, 정말 골프공을 세우기 위해서는 그 공간이 굉장히 타이트한 상황이거든요. 근데 다행인 건 지금 약간 앞바람이 불어서 요거는 어쨌든 매칭이 괜찮은 편이에요.
음.
그러면 공이 좀 쓸 수 있으니까 이거는 공략 바로 하셔도 돼요.
음.
근데 뒷바람이다. 그럼 진짜 어려워져요. 붙이기가.
음.
그냥 파할 정도로 치는 거는 쉬운데 붙이는 건 어렵다. 음, 잘 간 것 같아요, 지금.
그럼 지금 휘두르는 이제 느낌은 한 몇 퍼센트 정도의 느낌으로 휘두르시는 거예요?
네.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치는 것 같아요.
아, 실제 코스에서도 그 정도로 치시나요?
네.
오! 아, 네네.
그러니까 저도 세게 치려고 하면 이런 실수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음,
이게 이제 다행이야 이렇게 뭐 이렇게 들어와서 하면 괜찮은데 이득이 많이 있지도 않은 상황에서 세게 쳤다가 실수가 나와버리면 좀 참기 어렵죠.
음,
어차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십 미터 더 나가봤자 정말 드라마틱한 이렇게 시나리오가 안 쓰일 거란 말이에요.
예.
진짜 드라마틱해지려면 오십 미터가 더 나가야 돼요.
음, 음. 그리고 실제 필드 나가면 이렇게 경사지가 있으면 훅라인이니까 그러면은 그게, 음, 네.
이거 진짜 간단해요. 이거 클럽을요 살짝 들어주시고 치면 되게 쉽게 그냥 똑바로 갈 수 있어요.
음, 어, 아, 좀, 좀 이런 느낌으로.
라이각을 좀 올리세요. 네, 네, 네.
아,
이거 어프로치도 똑같아요. 어프로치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상황에 살짝 그립 핸들 들고 일반적인 스윙 하시면 굉장히 리스크 적은 좀 되게 좋은 샷 나올 수 있어요.
네. 음, 아, 그럼 일부러 그냥 오른쪽을 볼 필요 없이 그냥 원래대로 보고 그냥 약간의, 음,
아, 그냥 똑바로 치면, 네. 약간 오른쪽 보는 건 또 있을 수 있겠죠. 상황에 따라 다른 부분이니까.
오, 오, 된 것 같아요.
괜찮죠?
어, 오, 이것도 또 신세계네요.
어, 괜찮아요.
<laughs> 그 러닝 어프로치 할 때 보통은 이제 필드에서는 막 뭐 예를 들어서 뭐 구 번으로 치기도 하고 뭐, 뭐 팔 번, 뭐 팔 번 치기도 하고 막 그렇게 나- 나누잖아요.
네. 네.
실제로 프로님들도 그렇게 치세요? 아니면 한 클럽 갖고 다 치세요?
이게 선수들마다 다른데 저는 그냥 한 클럽으로 다 약간 요리하는 편이에요.
음,
그냥 오른발에 두고 치면 당연히 굴러갈 거고 왼발에 두면 좀 뜰 거고 그런 느낌.
아,
근데 지금처럼 좀 많이 굴러가지 않을까요?
아. 그럼 아마추어에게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이제 프로님 스타일이라면 한 클럽 갖고 더 연습하는 게 좋을지.
네. 저는 그냥 한 클럽, 그러니까 샌드백들 다 갖고 있잖아요.
예.
그걸로 그냥 여러 샷을 쳐보는 게 더 낫다고 봐요.
음,
연습할 시간도 없는데 샌드도 하고 피칭도 하고 구 번도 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한 클럽으로 계속 그냥 만들어 보는 거죠.
음, 음. 칠 번.
그러니까 여기서 우드 쳐도 돼요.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 해저드잖아요, 지금.
네.
그리고 어차피 안 올라가잖아요.
음, 음, 음.
왜 치냐는 거죠. 칠 이유가 거의 없어요.
그러면 그냥 이 상태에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클럽을 남겨놓는,
남겨보세요. 네. 그래서 최대한 그냥 파로 잘 막을 수 있게. 네.
음, 조금 짧긴 했는데 그래도
네 번째 샷이잖아요. 네 번째 샷을 무조건 올리지 않을까요? 저 정도 거리면?
음,
그러면 진짜 못해도 보긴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만약에 우드 잘못 쳐가지고 나무 밑으로 들어가면 그건 무조건 보기 이상이잖아요.
아,
무조건.
아.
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내가 좋아하는 거리를 남기는 것도 괜찮다.
저도 한번 여쭤봤는데 이게 프로님은 치고 나서 아무리 세게 쳐도 이렇게 밸런스를 딱 잡잖아요.
네.
이렇게 피니시 잡잖아요.
네.
그렇게는 어떻게 약간 힘을 빼서 그렇게 되는 건가요?
네.
아니면은 음,
힘을 뺐기 때문에 서 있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스테이블하지 못한 곳에 막 서 있다고 칠게요. 그럼 여기 이러고 있으면 더 못 견뎌요.
음,
그러니까 이렇게 출렁거리는 다리에서도 그 출렁거림 이름 맡겨라는 말을 하잖아요. 그럼 이게 힘 빠진 거지 힘 준 건 아닌 것 같아요. 제일 흔들리는 사람들이 어떤 케이스냐면 내가 엄청나게 그 근력을 많이 사용해서 세게 쳐야지만 멀리 갈 거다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흔들리는 거예요.
예,
왜냐면 그 사람은 이제 가속과 감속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막 뭐 스쿼트 이백 킬로그램 하는 것처럼 막 힘만 쓰는 거죠.
음, 음, 음.
그럼 밸런스가 좋지도 않을 거고 뭐 여유, 여유 있는 스윙이 안 나올 거잖아요.
아, 여- 여유 있게 한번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오, 볼 스피드가 비슷하게 나오네요.
그러니까 어, 큰 차이가 안 나요. 내가 막 진짜 힘을 주고 친 거랑 막 엄청 막 차이는 아닌, 안 나요, 항상.
어, 어, 이렇게 어드레스 들어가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연습을 하거든요.
네.
이러면 안, 이러면 안 좋죠.
왜 안 좋지?
건드릴 수 있죠. 아닌가요? 그냥 보통 프로님들 보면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올라와서 하시더라고요.
이런 경우인 것 같아요. 우리가 연습을 할 공간이 따로 있고 치어야, 그러니까 플레이 박스와 practice box를 구분하는 게 좋다라는 표현을 해요. 그러니까 내가 공에서 물러난 상태에서는 practice, 연습을 하는 공간, 그러니까 구분을 한다면 지금 셋업을 하는 상태에서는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연습을 하고 있으니까 뭔가 이게 좀 합이 안 맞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
음. 아, 아,
보통은 여기에서 이제 내가 하려는 걸 하는 게 중요한 상태잖아요. 근데 거기서 다시 연습을 한다?
네. 아,
네, 좀 집중이 흐트러질 수도 있겠고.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진짜 세게 잘 맞아도 칠십이 안 된단 말이에요, 솔직하게.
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음,
그러면 나중에 내가 여기서 칠십 치고 싶으면 연습장에서 칠십이, 삼, 사를 만들고 여기 와서 칠십이 나오는 방식으로 가야지.
음.
왜 여기서 쥐어짠 힘까지 써서 가뜩이나 스트로크 플레이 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?
실제 필드에서 좀 먼 거리라도 그러면은 가까이 붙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르막을 남겨놔야 돼요?
음, 우측으로 세컨 받습니다.
아니면 내리막을 남겨놔야 돼요?
내리막을 남기려고 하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내리막에 실제로 남겨졌다 하더라도 가까운 내리막, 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내리막은 쉬워요.
음,
근데 오르막을 남기려고 했다가 짧게 치는 순간 사, 오 미터가 짧아요.
음.
그러니까 남기려고 하는 의도는 내리막을 남기려고 하는데 내리막 일 미터에서 한 일 점 오 미터 남기려고 하는 게 우리의 어떤 첫 번째 목표. 근데 그게 달성이 되면 오케이고요. 만약에 조금 짧았다 하더라도 다시 스트레이트 오르막을 칠 수 있겠고, 설령 넘어간다 하더라도 오르막을 계속 거슬러야지만 내리막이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지나가. 그러니까 내리막을 남기려고 하는 게 맞아요. 길지 않은 내리막. 이렇게 얘기했다가 사, 오 미터 이런 내리막이 아니고요. 한 일 미터 정도 돼요.
Nice par.